유역 면적이 팔십 제곱킬로미터, 유효낙차가 삼십, 연간 강수량 천오백 밀리미터의 수력발전소에서 그 강우량의 칠십 퍼센트만 이용하면 연간 발전 전력량은 몇 킬로와트인가? 단 종합 효율은 팔십 퍼센트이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이렇게 되죠. 우리가 전력량을 구하려면 P에다가 곱하기 시간을 해주면 되겠죠. 어, 그럼 P 값을 구해보면 P를 구하는 공식은 구 점 팔에다가 어, 물 수량 Q에다가 곱하기 낙차 H에다가 효율이 있으면 곱해주면 되죠. 이게 공식인데 여기서 H 유효 낙차는 삼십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효율은 종합 효율이 영 점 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강우량이 전체 칠십 퍼센트만 사용한다 그랬으니까 여기에 영 점 칠이 붙는 거 아니에요? Q에. 여기 영 점 칠을 쓰는 거나 여기다가 영 점 칠을 쓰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이렇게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식을 써보면 여기에 구 점 팔이 될 거고요. 자, 위로 올리죠. 그냥 위로 그냥 올리겠습니다. 여기다 구 점 팔 쓰고요. Q 값이 보면은 어, 체적이 나와 있죠. 체적이 Q가 원래 단위가 세제곱미터 per sec입니다. 초당 이제 물의 양, 체적 양을 얘기하는데 팔십이 나왔으니까 팔십에다가 메타로, 제곱미터로 단위 환산을 해줘야죠. 그럼 곱하기 십의 제곱의 삼승이니까 십의 육승 이게 됩니다. 단위 환산. 이거 지금 유역 면적 이거 여기다가 높이를 곱해줘야죠. 높이, 높이가 얼마입니까? 천오백 밀리미터의 수력 어, 발전소에서 연간 강우량이, 강우량이 천오백 밀리미터래요. 그러면 이게 이제 어, 천오백 밀리미터가 내린다는 거니까 이게 높이에요. 높이 결국은 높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체적은 이 면적에다가 면적 S에다가 높이 H를 구하면 되시는 거 아시죠? 강우량이 높이에요. 결국은 천오백에다가 천오백에다가 곱하기 어떻게 됩니까? 십의 마이너스 삼승에 메타로 되겠죠? 어, 됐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자, 제대로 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나눠줘야죠. 뭐 시간으로 나눠줘야죠. 시간. 메타 sec로 돼 있으니까 여기가 시간으로 나눠줘야죠. sec는 어떻게 되는가요? 그러면 연간이니까 연간, 연간이니까 삼백육십오 일에다가 삼백육십오에다가 곱하기 얼마 해야 됩니까? 이십사에다가 이십, 이십사 시간에다가 아, 육십 분, 그죠? 이십사 시간은 육십 분에다가 또 육십을 곱해줘야죠. 그러니까 삼천육백이 육육이 삼십육, 삼천육백이 되겠네요. 그래서 삼천육백이 되겠고, 됐나요? 시간 했죠. 그러면 이제 이게 Q값이죠. 요게 Q값이 되는 거죠. 요렇게. 이게 Q값이다. 그리고 나서 뭐가 나와야 돼요? 높이가 H가 나와야 되는데 삼십 미터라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곱하기 삼십 하면 되는 거, 효율이 영 점 팔, 거기다가 칠십 퍼센트만 쓰는 거니까 영 점 칠 이렇게 됐나요? 예. 그러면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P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P값이다. 이게 P값. 자, 이렇게. 그래서 이게 P값이 되는 겁니다. 이게 뭐라고요? 이게 P값. 그리고 전력량을 얘기했으니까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T 시간을 곱해줘야죠. 시간. 시간인데 시간이면 여기다가 삼백육십오 일에다가 삼백육십오 일에다가 시간이 어떻게 돼요? 이십사 시간이죠. 하루는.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게 이제 총 구하면 답이 나오겠죠. 계산기를 눌러보겠습니다. 계산기를 눌러보니까 오, 사, 팔, 팔, 공, 공, 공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이게 최종적인 답인데 답을 찾아보니까 십의 육 승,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 오 점 사 곱하기 십의 육 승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오 점 사팔. 오 점 사팔이 없어요. 사, 오가 있으니까 삼 번이 답이 되겠죠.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단위 환산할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하고 여기. 나머지는 뭐 크게 어려울 게 없는데 단위 환산만 좀 잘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단위 환산 얘기고, 두 번째는 강수량, 이게 그죠? 이 H, H가 아니고 체적, 체적을 구할 때 높이 값이라는 거. 면적은 여기 나와 있고 요건 S고, 그죠? 요거는 높이 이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구해봤습니다.